명숙은 마당에서 김치를 버무리며 미국 며느리라니 중얼거립니다. 붉은 원피스에 선글라스를 낀 엘리가 천천히 등장합니다. 안녕하세요, spicy mother. 명숙은 젓가락을 꽉 쥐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입니다. 엘리는 미소를 지으며 한국 시집살이 생각보다 맵네요. 명숙의 여름보다 더 뜨거운 시집살이가 지금 막 시작된 순간이었어요. 식탁 위에는 김치찌개가 펄펄 끓고 청양고추가 둥둥 떠 있습니다. 이건 좀 매울 텐데? 괜찮아요. 마일드하네요. 명숙의 눈썹이 미세하게 떨립니다. 준호는 둘 사이의 공기를 읽고 식은땀을 흘리며 밥만 퍼먹습니다. 그날 국물보다 더 매운 건 시어머니의 눈빛이었죠. 엘리는 와인을 들고 창가에 서 있습니다. 매워요. 맛있어요. 한국어를 연습하며 웃습니다. 명숙은 문틈으로 그 모습을 지켜봅니다. 붉은 조명이 두 얼굴을 번갈아 비추며 묘한 긴장이 흐릅니다. 그녀들은 닮지 않았지만 묘하게 같은 리듬으로 살고 있었어요. 명숙은 고춧가루를 산처럼 부으며 말합니다. 이게 진짜 한국이야. 엘리는 고무장갑을 끼며 Let's dance mother. 김치소를 버무리는 두 사람의 손이 탱고처럼 엉키고 마당엔 붉은 김치물이 튑니다. 김장과 춤, 두 여자의 손끝에서 뜨거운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. 엘리는 명숙의 방에서 낡은 앨범을 발견합니다. 신촌 댄싱 퀸 명숙이라는 글자와 붉은 미니스커트 사진. 명숙이 황급히 문을 닫지만 얼굴엔 미묘한 웃음이 스칩니다. 그녀의 젊은 시절은 고춧가루보다 더 붉었고 그 불씨는 아직 남아 있었죠. 우리 같이 해봐요, 방송. 미쳤니? 내가 나가서 춤을 춰? 하지만 이내 둘은 핸드폰 앞에서 김치를 버무리며 춤을 춥니다. Spicy Duo 티비. 세상은 놀랐고 두 여자는 더 뜨거워졌습니다. 명숙의 과거 댄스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퍼집니다. 그 시어머니 예전엔 불댄서래. 명숙은 부끄러워 가방을 들고 나가버립니다. 엘리는 비를 맞으며 골목을 뛰어갑니다. 매운 인생은 언제나 오해와 용서를 함께 끓이는 법이죠. 폭우 속 고추밭. 명숙과 엘리가 마주섭니다. 며느리야, 매운 건 김치가 아니라 우리 마음이지. 그럼 같이 더 매워져요. 둘은 웃으며 고추를 던지고 준호의 외침이 멀리서 들립니다. 엄마, 김장 다시 해야 돼요. 진짜 매운 건 결국 사랑이었어요. 그리고 웃음이었죠.